자, 함수의 연속. 자, 인생은 연속이다. 자, 명언이었죠? 가슴 속에 새겨 들으시기 바랍니다. 자, 함수의 연속인데 이 연속이라는 뜻은 말 그대로 이어져 있는데 굉장히 스무스하게 이어져 있지도 않고 그냥 막 이어져도 상관없는 거. 아직까지는. 그냥 끊어지지만 않으면, 어느 점에서 끊어지지만 않고 그냥 연달아서 그냥 있으면 그게 연속이다. 그 뜻이다. 그건 함수의 연속의 정의라는 것은 어떤 점에서 이 함수가 연속한지 확인하는 방법은 이 점에서의 함수값이 존재하고 좌극한과 우극한이 존재해서 극한값이 존재하고 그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으면 그 점에서 연속하고 있는 중이에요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다. 그래서 이 정의로 접근하는 거다. 무조건. 너희들 함수의 이 부분에서 연속함을 증명하시오. 막 이딴 문제가 혹시라도 서술형에 나오면, 물론 잘 안 나오겠지만 그런 거는 나오면 그냥 그걸 쓰면 됩니다. 점을 쓰고 함수값을 쓰고 저희가 되어졌고 극한값도 쓰고 극한값은 좌극한이랑 우극한이랑 같아야 존재하는 거니까 그 같아고 존재하고 쓰고 둘이 같으면 그 점에서 연속함을 의미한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다. 뭐 어려운 내용이 아니죠, 사실. 연속 뭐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근데 그래서 우리가 이어져 있지 않는 점은 그 함수의 불연속점이라고 얘기하고요. 그 불연속점이라는 뜻은 그 함수가 불연속하는 x값을 얘기합니다. x가 어디서 불연속하냐라고 물어볼 때 그 x값이 어디서 함수가 끊어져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게 함수의 불연속이라고 생각을 하면 된다. 그럼 일반적으로 함수가 엄청나게 이어져 있고 불연속점이 없고 그냥 쭉 이어져 있는 함수가 보통적일 거 아니야? 그런데 분명 이 연속이라는 걸 배웠으면 불연속에서 이 불연속이 키워드란 말이야. 굉장히 중요한 키워드란 말이야. 그럼 걔에서 관찰을 하자 이거야. 불연속이 되는 점이 분명히 존재할 거니까. 그럼 그 불연속이 될 수 있는 친구를 후보로 만들어줄 수 있는 게 여러분의 실력이 되는 거예요. 뒤에 가서 할 거예요. 합성함수의 불연속이나 이런 것들도 후보군이 있어. 이 불연속이 될 수 있는 후보군들을 정해서 그 불연속이 될 수 있는 후보군들만 파악하면 어떤 걸 파악해? 함수값이 존재하는지, 극한값이 존재하는지, 그 둘이 같아지는지, 그걸 이용해서 그 점에서 실제로 불연속한 걸 확인만 하는 작업을 통해 문제를 풀어주면 된다. 그 연속함수라고 하는 거 이제 용어 설명만 가볍게 할게요. 우리도 다 이거 배운 내용이기 때문에 가볍게 얘기하자면 연속함수라는 거는 자, 구간이라고 하는 걸 먼저 배우죠. 닫힌 구간, 열린 구간이라고 하는데 이걸 닫힌 구간, 열린 구간이라고 하는데 닫힌 구간은 포함되는 관계를 닫힌 구간이라고 얘기하고 이렇게 열려있는 구간은 괄호라고 쓰죠. 괄호. 대괄호랑 소괄호로 쓰는 거. 소괄호가 열린 구간, 닫힌 구간은 대괄호로 쓰는 거. 닫힌 구간은 포함된다, 열린 구간은 포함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된다. 그래서 건우 선생님이 부등식 배울 때 닫힌 구간, 열린 구간 이런 식으로 알려줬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생각을 해야지 굉장히 쉽게 적용을 시킬 수가 있다. 부등식 문제 풀 때도 그렇고 구간 설정하는 것도 그렇고 직각으로 되어 있으면 포함된다. 직각이 아니고 스무스하게 그리면 포함되지 않는다라고 여러분들이 표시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연속함수라고 하는 뜻은 어떤 구간에서 연속이 함을 뭐 보이라 라는 말은 여기 지금 뭐 열린 구간 A에서 B까지 연속이고 그러면 그 사이는 의미가 없죠. 그냥 연속인 거니까, 그죠? 그래서 다 그냥 보면은 A의 지금 우극한과 A가 같고 뭐 B의 좌극한과 B가 같으면은 닫힌 구간 A, B에서 연속이라 하면 의미한다고 얘기를 했는데 이게 너무 복잡하게 여러분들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안 끊어져 있으면 그냥 연속 함수 그렇게 놓으면 돼요. 그리고 굳이 막 이거를 막 용어대로 다 머릿속에 이 전체를 머릿속에 넣으려고 하지 말고 구간이 설정되어 있으면 닫힌 구간 내에서 안 끊어져 있고 스무스하게 이어져 있으면 얘는 그냥 연속 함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다. 자, 아픈 친구 있으니까요. 네, 조심하세요. 물어요. 자, 그러면 자, fx랑 gx가 있는데 x가 a에서 연속하면 다음 함수는 지지고 볶고 짬뽕입니다. 이것도 똑같아요.
하지만 네 번째는 중요해.
그죠? 지지고 볶고 짬뽕이 하나 더 있어요. 앞에서 극한에서도 지지고 볶고 짬뽕이 있었죠? 이 친구 연속함수에서도 지지고 볶고 짬뽕이 있습니다. 이게 지지고 볶고 짬뽕 하는 거예요. 그럼 다 되는데 우리가 조심해야 될 건 이 친구. 얘도 마찬가지로 단, 이 단이라고 하는 친구가 굉장히 중요한 거죠. 이 친구에 해당 사항이 없기 때문에 나누는 것만 조심하시면 된다. 어떻게? 0으로 가는 것만. 이 0인 친구만 아니면 그 친구에서 연속함을 볼 수가 있는 거다. 대표적으로 이런 게 있죠. x는 그냥 연속이죠. y는 x, 이거 연속이잖아요. 그죠? 근데 얘가 분모로 간 순간 0이 되는 x값이 존재하면 이거는 0에서 불연속을 의미하죠. 굉장히 단순하게 생각하면 그렇게도 생각할 수가 있겠다. 뭐 크게 어려운 내용이 아니니까 여러분 충분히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좀 한 대 때려야 되는데. 자, 최대최소 정리랑 사이값 정리라는 게 있어요. 최대최소 정리는 뭐냐면 이거 말 그대로 이거 봐봐요. 닫힌 구간에서만이에요. 어떤 닫힌 구간 내에서 함수가 연속이라면 막 연속이라면 당연한 얘기지만 이 경계값과 요 울퉁불퉁한 요 친구 안에서 최대랑 최소가 나올 거야 라는 게 최대 최소 정리예요. 닫힌 구간이 아니고 열린 구간이라면 최대 최소가 나올 수도 물론 있지만 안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왜냐면 예를 들면 함수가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면 여기가 비어있고 여기도 비어있고 여기는 7이래요. 이 친구 분명히 최대값은 여긴 것 같은데 최소도 여긴 것 같은데 여기라고 얘기할 수 없잖아요. 왜? 비어있어서. 그래서 최소값을 정의 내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최대 최소 정리는 항상 우리가 네, 수분 섭취 많이 하시라고 하고요. 닫힌 구간 내에서만 최대값과 최소값을 정의 내릴 수가 있는 거다. 자, 가급적 실내에서 공부하시고 밖에서 공부하는 행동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딱 써있네요. 그죠? 네, 수분 섭취를 하면서 운동을 하시기 바랍니다. 네. 운동이요? 네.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운동할 거잖아요.
아, 탁구 치고 싶다.
아, 저 건우랑 탁구 한번 쳐야 되는데.
저도 공탁 그러시고.
쌤 못 이겨요, 저.
오!
어? 3시 끝나고 탁반파?
잠깐만.
이거가
궁금하네? 예약했어?
건우 어디 가냐?
아, 오늘 학생? 오늘 학생?
1시간만? 깔끔하게.
잠깐만.
하면 함. 아, 하면 함.
한 시간만?
자, 일단 봅시다. 이거 먼저 합시다. 사이값 정리. 사이값 정리는 뭐냐면 사이에 있는 값이 있냐라고 물어본 거예요. 이름 그대로. 어떤 이유도 마찬가지. 닫힌 구간에 A부터 B까지 어떤 함수가 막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 그러면 A에서의 함수값도 있을 거고 B에서의 함수값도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러면 A랑 B 어떤 사이에 K라고 하는 상수가 있을 거야. 분명히 사이에. 이 값과 이 값 사이에 있는 이 K를 갖는 어떤 상수 C라는 게 너와 너 사이에 있어. 이게 사이값 정리야. 용어가 그래. 저 이 졸라 어렵게 써있는 거 그거 그냥 이거야. 그냥 굉장히 간단하게 이거 어디서 많이 활용돼요? 근에서 많이 활용되죠. 우리가 예전에 한판축 기억나세요? 한판축? 2차 방정식 근의 분리? 그 친구 마찬가지로 어떤 이 근이 있어요. 이 2차 방정식이 근이 그래프가 그려져 있어요. 이 함수가. 예를 들어서 여기가 0이고 여기가 만약에 1이에요. 0이랑 1 사이에 근이 존재했어요. 이런 거 구할 때 함수값이 0보다 이게 0보다 크면 0보다 작은 게 하나 있어야지. 이거 함수값이. 그지? 함수값으로 우리가 근이 요 둘 사이에 있던 걸 확인했었잖아. 이게 사이값 정리예요. 얘가 0보다 크면 얘가 0보다 작잖아요? 인정해요? 인정해요? 0보다 큰 거 하나, 0보다 작은 거 하나 있으면 둘 사이에 당연히 0인 거 하나 있을 거 아니야. 이게 사이값 정리, 너네 이미 사이값 정리 배운 거예요. 한판축에서. 인정합니까? 이해됐어요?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이게 사이값 정리입니다. 사이에 있을 거야. 누군가 사이에 그 친구가 있을 거야. 그래서 그 근의 존재 유무를 파악하는 거, 적어도 근이 몇 개 있는지 파악하는 문제에서 보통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함수값을 집어넣어봐야 돼요. 숫자를. 집어넣어보고 부호를 판단해서 해주는 문제가 나올 수가 있다. 그러면 이제 문제를 조금 풀어볼 건데 금방 합니다. 사실 문제 푸는 거는. 자, 1번부터. 자, 2에서 연속이래요. x가 2에서 연속이라고 했는데 이렇게 경계값이 있죠. x가 2보다 작은 친구랑 x가 2보다 크거나 같은 친구를 나눠놨어요. 따라서 이 친구 좌극한 우극한이 당연히 같아야 되기 때문에 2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답이 나오겠다. 그럼 3이 4 플러스 a니까 a가 마이너스 1이라고 정의를 내릴 수가 있겠죠. 간단합니다. 그죠? 이거 한 번에 싹 풀고 유제 한번 싹 풀고 끝냅시다. 2번 보면 자, 2번 봐도 마찬가지. 2번도 마찬가지. x가 1에서 연속이래요. 두 상수 a, b에 대해서 a 플러스 b의 값을 찾아달라고 했어요. 그럼 당연히 여기다 1 넣으면 0인 거니까 분자에도 1 넣으면 0인 거라서 a가 1. 그럼 얘는 약분 가능하니까 x 플러스 1이죠. limit x가 1로 보내면 2로 수렴하는 거니까 이 값이 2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바로 쓸 수 있는 거야. 얘가 너네가 이거를 순서를 이거 약간 자연스럽게 나왔으면 좋겠어. 얘가 연속이라고 했기 때문에 나눠지는 친구들, x가 1인 친구랑 1이 아닌 친구가 나와 있기 때문에 1인 친구면 당연히 그냥 b로 해석을 할 수 있는 거고 1이 아닌 친구기 때문에 극한을 보내볼 수 있는 거예요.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위에다는 극한을 보내야 되는 거고 밑에는 그냥 함수 값인 겁니다. 그 값이 극한값 수렴으로 답을 구해보면 따라서 이 친구의 답은 3이겠네요. A가 1, B는 3, B는 2. 쉽죠? 뭐 해석은 뭐 금방 할 수 있다. 그 밑에 있는 유제도 엄청 쉬울 거니까 금방 한번 해보세요.
너무 쉬운데.
자, 3번. 3번도 마찬가지. 어떤 함수가 저게 2를 왼쪽이랑 오른쪽으로 구간을 나눠놨어요. 어떤 함수를 이렇게 쪼개져 있는 경계선이 있죠. 지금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무한대까지 모든 전 구간 연속이라고 했을 때 마찬가지로 여기다 2 넣고 2 넣고 아까 그 문제랑 똑같은 거죠. 그죠? 그럼 4 플러스 2a가 2 플러스 a가 되면 되는 거니까 a가 그냥 마이너스 2가 바로 나올 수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아까 그 문제랑 똑같게 돼요. 뭐 그 구간으로만 해석을 할 수 있으니까 충분히 풀 수 있다.
와, 이거 너무 쉽다.
아직 유제라서 문제 쉽죠 뭐. 이제 고자기 정도 풀면 이제 조금씩 어려워지겠죠?
너무
자, 4번 보면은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고민을 너네가 해보시라고 하는 거예요. 기본적인 성질들로 어려운 문제를 어떻게 고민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주는 거니까. 자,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무한대까지 연속이래요. 이것도 마찬가지. 근데 곱이죠, 곱. 친구들 여기다 표시해 두세요. 중요한 거 하나 합니다.
0
불연속과 연속을 곱했는데 불연속점에서, 아이고, 맞아요.
연속이래요.
이 불연속점에서 다시 연속이 되려면 이 뜻은 뭐예요? 연속하는 함수가, 그죠?
0 돼요.
그 점에서 0이 돼야 된다.
무조건이에요.
네, 무조건이요. 곱의 선. 곱의 선은 무조건 그런 성질을 갖고 있습니다. 무조건이에요.
다른 거.
물론 불연속과 불연속을 곱했을 때도 연속을 만들 수가 있죠. 예를 들면 막 이딴 것도 마찬가지로 연속이 될 수 있겠죠. 여기가 1, 여기가 뭐 마이너스 1.
얘가 fx 여기 칠해져 있어요. 얘 비어 있어요. Fx 곱하기 fx. 얘 불연속이고 얘 불연속이죠.
이 연속이
제곱하면 연속이에요. 다 1 되잖아요. 여기 1 마이너스 1. 둘이 곱하면 그냥 연속이죠. 0에서.
불연속 점에서
물론 이게 지금 하나가 연속일 때라고 하는 거예요. 연속일 때. 그때만 해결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불연속 곱하기 불연속일 때도 연속되는 거 졸라 많아요. 졸라 많이 그릴 수 있어요. 근데 그냥 이렇게 끊어, 이거 그냥 반례로 머릿속에 넣어놓으세요. 반례로. 얘네 둘이 제곱하면 연속이잖아요. 그죠? 인정해요? 아프죠?
근데 불연속 그 아니 <laughs> 불연속 그 있잖아요.
네. 아, 코 간지러, 씨.
불연속 점에서만 연속을 하면 되는 거예요.
네. 어차피 나머지, 얘 불연속 아니고 나머지는 다 연속일 거 아니에요. 그 연속되는 애랑 연속되는 애 곱하는 건 그냥 연속 아니에요? 연속이랑 연속이랑 곱하는 건 연속인 거니까 불연속 점에서만 관찰을 하시면 된다고요. 인정하세요? 그럼 여기서 불연속점이 어디예요? x가 1에서죠. 1에서. 1에서죠. 그럼 여기다 1 넣으면 0인 거예요. 그럼 a가 1이죠.
개미는
그래야지 연속이 될 수 있다 이거죠. 왼쪽이랑 오른쪽 봐봐요. 생각을 해봐요. 좌극한이랑 우극한이랑 달라요. 이렇게. 다른 친구를 누군가를 곱해서 0으로, 누군가를 곱해서 같게 만들어줘야 된단 말이야. 근데 연속이라고 하면, 얘들아, 연속이라고 하면, 얘들아, 연속이라고 하면, 여기 내가 지금 이렇게 다른 불연속 함수에다가 어떤 다른 연속적인 함수를 곱했다는 뜻은 똑같은 애를 얘랑 얘한테 곱했다는 뜻이란 말이야. 근데 똑같은 애를 얘랑 얘랑 곱했을 때 같아지려면 그 똑같은 애가 0일 수밖에 없잖아. 인정해? 그래서 0으로 하는 거야. 이 친구가. 0이 된다 이거야. 중요한 성질이에요. 이게 졸라 많이 나오는 내용이에요. 꼭 아셔야 돼요. 자, 5번. 자, 함수가 두 개 있어요. 두 개 있는데 세상에 분모분의 분자, 분수로 되어 있는 저 친구가 무한대부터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까지 무한대. 이게 지금 전구간 연속이래요. 전구간 연속이라 함은 그러면 이 친구가 과연 0이 될 수 있을지에 대한 관찰이 필요하다 이거예요. 얘는 의미가 없어요. 애초에 연속이라 fx는 보지 않아도 꺼지셈 하고 꺼지라고 얘기해도 돼요. 얘 볼 필요가 없는 거죠. 이 새끼만 보면 돼. 이 새끼만. 얘만. 얘가 0이 되는 친구는 애초에 함수가 정의 내려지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얘가 0이 될 수 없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얘가 0이 될 수 없다는 뜻은 뭐예요? 그래프가 붕 떠 있어야 되는 거죠. 당연히 판별식 D가 0보다 작은 거죠. 얘가 0이 되는 순간이 존재하면 안 된다는 뜻이에요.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그래서 판별식 쓰는 거예요. 그러면 이 친구가 4분의 D 써도 되는 거니까 짝수 판별식 쓰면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C 한 개 0보다 작은 거니까 K는 9보다 커서 최소값은 10인 거죠.
그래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유를 알아야 돼요. 이유를 명확하게. 분모가 0이 되면 안 된다라는 생각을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2차식이기 때문에 그냥 판별식으로 접근해도 된다. 간단하죠. 이유를 아셔야 돼요. 판별식을 왜 쓰는지도 분명히 아셔야 된다고 얘기했어요. 자, 6번. 6번도 닫힌 구간에서 봐봐. 닫힌 구간 1부터 4까지에서 연속인 함수 fx가 있어요. 근데 지금 1일 때 1, 2일 때 마이너스 2, 3일 때 3, 4일 때 마이너스 4. 이 친구 0은 열린 구간 내에서 몇 개의 근을 가질까요? 라고 했잖아요. 굉장히 단순해요. X축 그려놓고 수직선 여기 1부터 여기 4까지 이렇게 표시하고 문제 푸는 거예요. 아, 그럼 너무 쉽잖아요. 1일 때 1 위에 있죠? 2일 때 마이너스 2 여기 있죠? 3일 때 3 뭐 여기 있죠? 4일 때 마이너스 4 뭐 여기 있겠죠? 얘를 이렇게 이어보면 몇 개 있는 거예요? 3개 있는 거죠. 적어도 3개 있는 거죠. 물론 여기에서 파샤 파파파 이렇게 생길 수도 있어요. 아, 진짜로. 그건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적어도란 뜻이 있는 거예요. 여기 어떻게 생긴지 뭘 안 알려준 거야. 얘 모르는 거야. 그 직선으로 생각을 해야 제일 최소 근의 개수가 나오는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이게 사이값 정리예요. 여기까지거든요. 유제 문제만 일단 한번 여러분이 풀어보고 질문만 받고 질문 아마 없을 건데 그거 끝낼게요. 한번 풀어보세요. 유제만.